몸이 작아진 지 사 일째가 되는 날 탐정사무소로 찾아온 한 여자. 유명한은 영업이 끝났으니 돌려보내려고 하다가 누군지 알아보고는 빛의 속도로 꽃단장을 하고 나옵니다. 저 아저씨 누구냐는 코난. 오소라가 자신의 집에 누가 자꾸 들어오는 것 같으니 비밀리에 조사해달라고 합니다. 당연히 의뢰를 수락한 유명한과 함께 오소라가 사는 아파트로 온 코난. 큰 소리로 소라 씨는 좋은데 사시네요? 라고 유명한이 말하자 소라 씨가 여기 사는 건 비밀이라며 조용히 해달라고 합니다.
아, 예.
아저씨만 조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집에 들어가니 사람이 죽은 첫 사건이 터집니다. 현장을 보며 자신이 느낀 이상한 점을 줄줄이 얘기하는 코난. 하지만 이땐 코난에 대한 신뢰도가 없을 시절이라 그냥 어린아이가 마음대로 사건 현장을 보는 걸로밖에 안 보이죠. 그래서 일단 사람들이 시신에 신경이 쏠려 있을 때 조사를 하고 경찰들이 조사한 걸 주워들은 결과 진실을 알아낸 코난. 유명한이 엄한 사람을 범인으로 몰고 있을 때 죄송하다며 재떨이 접시 같은 걸 발로 찹니다. 그게 뭉치 뒤통수를 맞고 천장 모서리에 부딪히더니 유명한의 뒤통수를 맞힙니다. 그리고는 아까 브라운 박사님께 받은 음성 변조기로 사건을 해결합니다.